안녕하세요. 저희 본사에서 새로운 메뉴를 런칭했어요. 대창과 곱창이 요새 대세라서 본사에서 레시피를 만들어줬어요. 남편이 기대를 하고 있었어요. 새로운 메뉴를 하고 싶어 했어요. 이런 거 하나 메뉴로 내려면 이것저것 확인해봐야 돼요. 처음에 남편이 곱창과 대창이 단가가 높아서 비싸게 받던가, 대창과 곱창을 조금 나가야 되는 건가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오늘 핵심에서 말씀하실 때 마음에 확신이 들었대요. 본사에서는 소고기를 줄이라고 했지만 소고기랑 대창 가격은 엄청 차이나요. 그래서 그대로 주고 한번 먹을 때 잘 먹었다는 생각하게 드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마음을 말씀드릴 때 주셨대요. 본사보다는 가격을 높게 잡고 제대로 주는 것으로 마음의 확신을 주셨대요. 사실 저는 좀 놀랐어요. 어느 부분에 놀랐냐면 제가 뭔가를 결정해야 될 때 예배드리고 말씀 들고 결정하자 하면 남편은 하나님이 이것 해라 저것 해라 딱 말씀해주는 것도 아닌데 말씀 들어도 안 알려줘. 이런 말은 종종 했었거든요. 저희 가게 처음 오픈할 때 포장에 대해서 결정을 해야 될 때 기도하며 인도받았어요. 본사에서는 비닐로 주는데 제가 알바했던 곳에서는 비닐로 주는 것은 너무 성의 없어 보인다며 면을 국물에 담가줬어요. 저희 음식은 면이라서 국물에 담기면 불 수 있고 국물에 담기면 시간을 맞춰가는 것이 너무 어렵다는 생각을 했어요. 장사하는 사람이라 단가가 중요하잖아요. 또한 같은 업종이 하는 것도 참고했어요. 다른 곳에서 알루미늄 지퍼백에 포장되어 배달해주는 것을 봤어요. 지퍼백을 사용하지 않고 비닐로 하면 단가가 저렴해지니깐 그것도 우리에게 경제적 이익인데 그것도 세계복음화 여정이고 또한 지퍼백으로 하면 깔끔하게 보이고 안정감 있고 고객 만족감이 높아지고 이래서 사람들이 좋아한다면 이것도 세계복음화의 언약의 여정, 모두 언약의 여정인데 어찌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때 강단 말씀과 본부 흐름 기도 수첩 말씀을 듣고 결정을 지퍼백으로 하게 됐어요. 이미 우린 응답을 받았어요. 이것으로 잘 팔리고 안 팔리고는 주시면 받고 안 주시면 못 받는 것이고 진짜 응답은 말씀 따라 하는 것이 진짜 응답이에요. 세밀하게 성령인도 받는 거잖아요. 하나님 없는 사람들이 적정 가격과 최고의 서비스로 이익 창출하려고 하고 소비자도 좋고 장사하는 사람도 좋고 상부상조하려고 하고 사실 진짜 극단적으로 말하면 영이 세상 나라 사단의 나라잖아요. 물론 이런 사람들로 세상이 돌아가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에요. 나와 남편은 하나님의 사람이니깐 말씀인도 성령인도 받으려고 작고 사소한 것들 모두 인도받으려는 상태와 그렇게 따라가고 있다면 당연히 하나님 나라 보좌와 연결되는 거죠. 한번 사는 인생의 언약의 여정에서 하나님 나라를 고민하고 인도받는 축복 주심에 감사드려요. 삶도 업도 인도받을 수 있는 최고 신분 주심에 최고의 은혜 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여러분도 작고 사소한 것부터 성령인도 받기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빠잉!